제가 지난 주일날 <clears throat> 우리는 지난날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은혜가 하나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예요. 단 한 번이에요. 그 한 번의 은혜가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은 것이 하나님의, 그게 이스라엘 민족이 그 다음 은혜는 그 은혜가 그 다음 은혜를 지속하고 발전시키는 거예요. 마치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그 낳은 부모님이 그 다음 은혜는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늘 기저귀 가는 것도 젖주는 것도 다 한결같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는 피로 태어난 생명이, 내가 너를 낳았다. 내가 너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 아버지라. 그러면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왜 아버지냐? 예수의 보혈로 우리가 태어난 거예요. 새 생명으로 태어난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이 생명이 예수님이 주신 생명, 예수의 씨가 내 안에서 하나님 자녀로 나를 탄생시킨 거예요. 피라는 거예요. 피. 그래서 우리가 구약에는 율법이에요. 율법. 율법으로 하나님의 백성 삼는데 안 되는 거예요. 끝까지 안 되는 거예요. 때리고 폭행, 감옥에 집어넣고 말씀 안 지키면 죽인다. 그리고 구약은 돌로 때려 죽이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죽이는지 몰라. 이 새끼야, 좀 지켜라. 좀 이 자식아, 이 미친놈들아, 지켜라. 아무래도 안 돼. 왜? 피가 없어 그런 거예요. 안에 피가 없어. 성전에 바치는 양의 피는 있었지만은 내 안에 나를 탄생하는 피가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10,000번 드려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자기 피를 십자가에 바치고 우리를 태어나게, 우리를 탄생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는 하나님 기뻐하지도, 이 10장에 보면 하나님은 구약의 피를 기뻐하지도 않는 거예요. 짐승의 피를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대구 가서 번데기도 먹고 대나무 벌레도 먹었지만은 싫은 거예요. 좋아서 먹은 게 아니라 그냥 만약 그걸 매일 그걸 준다 그래봐요. 내가 먹기야 먹겠지요. 선교를 위해서 내가 그들과 같이 지내려면 먹기야 먹지만은 안 맞는 거예요. 억지로 먹지, 억지로. 그래 구약의 양의 피는 하나님 억지로 받은 거지 기뻐하는 제사가 아니라. 왜? 전혀 속이 뻔한 사람이 와가지고 나도 내인데 이용하려고 오는 사람 흔하거든요. 계획적으로 나를 사기치려고 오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딱 내 마음은 이미 다 먼 거예요. 거리가 먼데 와가지고 목사님, 나는 목사님 제일 존경합니다. 그지만은 야, 이 자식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제사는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했다 그랬어요. 기뻐하지 않아. 왜? 양 잡아 드리는 건데. 그래서 하나님이 아들이 직접 9장 10장은 그걸 말하는 거예요. 아버지, 내 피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버지가 원하시는 제사. 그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당신이 죽으시고, 그래서 당신이 대제사장으로 하나님 온 인류를 대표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대제사장은 레위기 16장에 보면 이제 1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7월 10일 대속죄일에 이스라엘의 죄를 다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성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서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하는 거예요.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이 복음 믿어라. 다 온 인류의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온 인류의 죄를 안고 대제사장. 그래서 히브리서에 있는 이 4장부터 주는 말씀이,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씩 계속 드리는 거예요. 천년이면 천년을 드려야 돼. 1000번을 드려야 돼. 1년에 딱 한 번씩 1000번을 드려야 돼. 또 죽으면 그 다음 제사장이 아들이 또 이어서 또 드려야 돼. 계속 드려야 돼. 천년이니까 뭐 적어도 한 5, 60번 바뀌어야 돼. 계속 바뀌어서.
왜? 완전하지 않은 제사니까 계속 제사장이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은 한 번 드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제사장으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그 제사가 끝나는 거예요. 한 번으로 흠이 없는 분의 아들의 피, 영원하신 하나님의 피, 그 은혜로 우리가 속죄함을 얻은 거예요. 구원함을 얻은 거예요. 이게 우리 생일이에요. 그거 분명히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개로 태어나면 개가 되고 소로 태어나면 소가 되듯이 우리는 하나님 자녀는 어떻게 태어나느냐? 피로서 태어나는 거예요. 예수의 보혈. 언젠가 그 한 번이 다 있는 거예요. 다 나도 있었어. 그것이 잊을 수 없는 거예요. 그것. 그 날이 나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하루가 이렇게 나를 계속해서 아버지 집에 나에게 은혜로, 계속 하나님 은혜로 하나님은 나를 영원한, 그래서 과거의 은혜지만은 오늘에도 그 하나 때문에 하나님은 자식이라면 뭐 우리나라의 기러기 아빠 엄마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식 공부시키려고 캐나다 가 있고 토론토 가 있고 밴쿠버 가 있고 LA 가가지고 3년이고 5년이고 그 아이 뒷바라지 하는 거예요. 남편하고 안 살고. 왜? 자식이니까. 그렇게 하나님은 피로 된 자식, 이스라엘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 응? 그래서 구약처럼 가리키고 배우고 수양하고 고행하고 공부해서 하나님 백성 되는 게 아니에요. 광야에 아무리 집어넣어도 안 되는 거예요. 다 나중 보면 배반 다 하고 애굽 사람 다 되는 거예요. 애굽 보기만 하면 애굽으로 돌아가. 여러분도 뭐 안수집사 끝나면 바로 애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피 흘림이 있는 사람만 여기 남는 거예요. 여기서 딱 요 기회에 그 다음부터는 피의 백성으로 자라나는 거예요. 쫙쫙 올라가는 거예요. 제가 이제 시골에서 송아지를 이제 낳는 걸 많이 보잖아요. <laughs> 참 송아지 태어나는 거 보면 신비합니다. 어른들이 농사 지으러 밭에 가도 쥐가 새끼를 낳습니다. 혼자서 뭐 뒷바라지 해주는 것도 아니고 산후조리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좀 초산은 이제 소도 힘들어요. 그러나 벌써 한 두 번, 세 번 놓으면 그 다음 뭐 금방 놓는 거예요. 그래서 태어나면 송아지가 딱 5분 정도 바닥바닥 그럽니다. 신비합니다. 딱 5분 정도, 10분 딱 끝나면 딱 일어섭니다. 딱 네 발 일단 딱 버티고 이래 해보고 그 다음에는 바로 엄마 젖 찾습니다. 엄마가 자기 젖 주는 게 아니에요. 얘가 찾아가는 거예요. 엄마 얼굴 안 봐요. 엄마 확인 안 해. 바로 젖 물고 그냥 한탕 먹고는 바로 뜁니다. 뛰고 엄마하고 같이 그 다음 사슴 같은 거는요 바로 도망칩니다. 같이 새끼 낳아가지고 이 엄마하고 바로 그냥 뛰어갑니다. 오늘 예수 믿고 구원함을 얻으면 오래 걸리는 게 아니에요. 금방 말씀 금방 듣고요, 예배 금방 듣고요, 금방 은혜 받는, 금방 그 시간 그 자리에 와서 은혜 받아가지고 금방 교인이 돼요. 안 그런 사람은 우리 교회 30년 나와도 맹똥맹똥 스스로 자라는 생명이 없습니다. 절대로 자라나지 않습니다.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새 생명으로 태어난 사람은 스스로, 그래서 죄악의 길을 스스로 떠나는 거예요. 일단 눈물이 쏟아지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그 송아지가 온 동리를 다 망칩니다. 얘가 좋아가지고 뛰어다니면서 옆집 밭에도 들어가고 뭐 안 다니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송아지 조금 크면 이렇게 주인이 이 목줄을 맵니다. 처음에는 목을 메고 한 1년 지나면 코를 또 잡아요. 아무 따나 못 다니도록. 그래서 교인도 코를 끼우는 이유가, 안수집사라고 하는 코를 끼우는 이유가, 권사라고 하는 코를 끼우는 이유가 옆집에 막 너무 좋아가지고 지 멋대로 다니지 않도록 하려고 딱 끼워. 교회에 요래 딱 붙잡아 매는 거예요. 처음에는 엄마 뒤따라 여러 밭을 갈면 뒤따라 엄마 그러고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주인은 이제 좀 쉬었다가 이제 애 새끼 이제 젖 먹도록 이렇게 둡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쁨이 어디서 오느냐? 죄사함의 기쁨이. 그래서 이 기쁨, 이게 생명이기 때문에 지난주에 내가 그래프를 내려 그린 대로 영상을 보여준 대로 쭉쭉 자라나는 거예요. 부모가 뭐, 야, 자라나라, 너 왜 키 안 크냐, 뭐 영양제 안 먹입니다. 가만히 두어도 크게 돼 있어요. 교회에서 말씀 들으면 지가 크는 거예요. 세상과 지가 끊는 거예요. 누가 끊어? 부모가 가르쳐서 하나 안 끊습니다. 절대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더 봅니다. 부모님이 끊으라는 곳으로 더 갑니다. 선생님 하지 말라는 곳으로 더 갑니다. 국가가 하지 말라는 곳으로 더 갑니다. 왜? 절대로 애굽 사람은 애굽을 가게 돼 있는 것이지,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야만이 그렇게 핍박해도 교회 나옵니다. 제가 얼마나 핍박받았습니까? 얼마나 어려웠습니까? 나 못 이기는 거예요. 아무도 온 집안이 달려도 나 못 이기는 거예요. 왜? 교회 좋은 걸 어떻게 해요? 예배가 좋은 걸 어떻게 해요? 예배가 좋아요. 학교 다니는 친구는 연애를 좋아해요. 그렇게 좋아해요. 이 학교 가자 그러는데도 안 가고 낮에 갔다 오면 제 애인 데려오는, 기숙사 방에 애인이 와 있는. 옛날에도 그랬어요. 그 부모님은 학교 공부 잘한 줄 알았는데 공부는 뭔 공부예요? 교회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되는 거 아닙니다. 예수의 보혈로. 이 사람은 이 보혈의 은혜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위대한 능력 있는 자녀로 길러내기 때문에 국가에 대한 의무도 잘하고요. 잘합니다. 예수 믿고 정말 성령으로 태어난 사람은 다 100% 애국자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행할 바를 압니다. 가야 되고 안 가야 되고 사귀어야 되고 안 사귀어야 되고, 이미 송아지로 태어났기 때문에 송아지의 길을 잘 갑니다. 쭉쭉 갑니다. 큽니다. 개하고 같이 낳았지만은 개는 개파입니다. 얘하고 다릅니다. 소하고 달라요. 교회는 이 강단이 피의 강단이, 피 흘리는 피의 백성이 나와서 늘 피의 은혜를 받은 주의 백성이 오늘 또 보혈의 은혜와 함께 이 보혈의 은혜를 감사하고 이 은혜 때문에 다른 예배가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 예배가 좋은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좋지, 예배가 뭐가 좋을 리가 있습니까?
우리는 산에 가가지고도 그냥 부흥에 참석하고 밤새도록 은혜 받고 좋은 거요, 좋아. 누가 시간만 있으면 가는 거요. 은혜 받으러 다니는 거예요. 예배가 지루하고 힘들고 피가 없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억지로 이 새끼야 예배 잘 드리라니까. 이게 율법이에요, 율법. 안 되게 됐어요. 눈물이 그냥 도람통으로 쏟아집니다. 쭉쭉 흐릅니다. 그냥 말씀이 그냥 쭉쭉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서 살아 능력 있게 역사합니다. 이 보혈이 있어야 이 나의 균형을 잡아줘요. 목회자의 균형 잡아줘요. 뭘 맡겨놔도 엉뚱한 짓 합니다. 우리 교회 선교부 이런 부서는 정말 살아있는 부서예요. 교육부 살아있어야 돼요. 아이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어떻게 하더라도 이 교회 학교를 살리기 위해서 이 피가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 피가 우리에게 사명을, 막 뜨거운 사명을 주는 거예요. 저는 목회가 전도사로 있으면서도 그 월요일부터 틈만 나면 자전거 타고 50리 우리 집에 걸어가서 아버지 도와주고 하룻밤 자고 일하고 또 돌아옵니다. 왜? 그런 사명을, 부모에 대한 사명을 감당하게 한다고요. 부모님이 여동생 다섯 놔두고 다 엄마 돌아가셨어. 그 어려운 때, 그 어려운 때, 상상도 못하는 어려운 때에도 불평하지 않고 그걸 다 감당합니다. 그래서 어머니 산소에 가고, 어머니요, 아직 셋 남았습니다. 마지막에 내가 인사했어요. 어머니요, 이제 편히 잠드세요. 어머니가 낳은 딸 다섯 오늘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고맙다 소리 안 하더라고요. 나는 마지막에 사실 그걸 기대를 했거든. 근데 야, 수고했네. 아들 수고했다 야. 한마디 하실 줄 알았는데 유교는 절대로 그런 말을 안 합니다. 이 양반 사상은 속으로 갖고 있는 것이지, 그래서 말하는 거는 그 쌍놈이지 양반 아닙니다. 양반은 그냥 속으로 갖고, 그걸 믿어야 돼.
그런 사명 감당합니다. 교회 아무리 일해도 싹구는 조금만 뭐 대우가 나빠도 싸웁니다. 노조와 같이 조금 더 달라고 생명 걸고 불지르고 싸웁니다. 그리고 자식은 안 그렇습니다. 내가 더 해야지. 하나님 자녀는. 그리고 교회 안에 보혈이 없는 분은요, 불만이 많습니다. 여러분, 자식 피가 있는 예수님의 보혈로 거듭난 자식이어야 그게 자식입니다. 부모 다 죽이잖아요. <laughs> 항상 불평이 불평. 뭐 너무 이렇게 말해서 여러분, 요 정도는 그래도 <laughs> 아주 기초인데 요 정도는 알고 살아야 돼요. 남편 피가 있는, 그래서 피가 있느냐, 보혈이 있느냐. 우리 교회 내가 찬송 이래 부르는 걸 보면 찬송 인도하는 요 사이 피가 없어요. 반드시 찬송은, 모든 찬송, 장례식이든 결혼식 찬송까지 피가 있어야 그 결혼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모든 예배는 피가 있는 예배가 예배예요. 피의 은혜를 감사. 나 죄인인데 오늘 또 이 주신 이 잔치에 이 놀라운 이 은혜를, 이 하루를 감사하며 보혈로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것이, 그게 기초라고 지난주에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제가 그 빅토리아 가서 그 좋은 섬에 그 얼마나 아름다운 동산이지만은 내가 지극정성으로 가서 주례까지 해주고 이런데도 그 자살하는 거 봐요. 피가 없으면 기쁨이 없어요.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피에 대해서 조금 후반부를 좀 드리지 못한 말씀이 있어서 또 내일 주일 수요일 저녁까지 이제 제가 하고 또 담임 목사가 옵니다. 오면 또 담임 목사께서 또 이 강단을 피의 강단으로, 복음이 있습니다. 담임 목사 복음이 있습니다.
성령이 있습니다. 예. 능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교회 많이 모인 교회, 이보다 얼마나 많이 모여, 그거 대단한 거 아니야. 우리 교회 피가 있느냐. 이 강단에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지금 깨끗하였네. 막 피가 주의 보혈이요. 성가대 피가 있는 성가대, 지휘자가 피로 구원함을 받은 그 기쁨을 가지고 지휘해야 돼. 대장이나 반주자나 다 피가 있느냐. 피가 없으면 하나님이 식구 가운데 이 같이 음식 먹는데 다른 식구가 와 있으면 기쁨이 없어요. 하나님이 주인이 기뻐하자. 제가 여기 있어가지고 우리 가족 간에 대화할 대화도 못하는 거예요. 왜? 남의 가족이. 피가 없으면 자식이 아니야. 오늘 또 우리 교회 권사님들 오늘 이 땅을 떠날지라도 피가 있는 사람은 천국 가고. 왜? 피가 있어야 천국길 열리는 거예요.